그 조선시대의 모든 서원의 배치는 주로 이제 그 뭐야, 어, 전학후묘, 앞에는 강학공간, 뒤에는 사당 공간. 이것도 이제 전형적인 전학후묘, 어떤 어떤 그 걸로 되어 있고요. 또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전저후고, 모든 서원은 뭐 소수성 이런 거는 좀 일부 빼고 전부 다 들어올 때는 낮아, 그죠? 높이가 올라갈수록 높아져. 그럼 뭐냐면 들어올 때부터 나를 최대한으로 낮추고 위에 있는 스승을 이렇게 너무 이렇게 쭉 존경하고 높여라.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전조후고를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그 공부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강학공원 세우면 되는데 왜 이거 사당을 세울까요? 예, 제자 지르고.
선생이 기리는 거예요.
예. 아, 맞아요. 예. 선생을 기리는 거. 뭐냐면 사당을 지으면서 내가 선생, 그 예, 돌아가신 우리 그 옛 선조들을 갖다가 존경하고 흠모하고, 내가 이제 앞으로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 그 후손들을 갖다가 잘 가르칠 테니까 많은 도움을 주십사 하고 또 인사를 하는 것이 사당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학교에 다니실 때, 학교에 다니실 때 이런 사당과 비스무리한 게 있습니다. 뭘까요? 선생님들이 초등학교 다니실 때, 국민학교 다니실 때 학교 안에 사당 비스무리한 게 있어요. 전부 다. 뭘까요? 하단 앞에 세종대왕상, 이순신장군 동상. 그거예요. 그 정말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은 네가 왜 공부를 하냐 하는 목표를 제시해 줍니다. 예. 그리고 목표가 없는 사람하고 목표가 있는 사람하고 나중에 십 년 지나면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답니다. 그리고 내가 왜 공부를 하느냐? 열심히 공부해서 앞에 있는 세종대왕 같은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매일매일 다짐을 한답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은 나도 앞으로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군인이 되려고 하면은 이순신 장군 같은 멋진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멋진 장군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목표의식을 심어주는 게 사당이에요. 그러면 사당에는 어떤 사람을 모실까요? 그 문 중에 가장 공부를 많이 하고 학덕이 높은 사람을 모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공부를 많이 해서 각각의 극지에서 최고의 간직에 오른 사람을 위패로 모십니다. 여기도 보면은 어, 이퇴계 선생하고 이퇴계 선생 수제자인 월천조목 선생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위패를 모시고 있어요. 위패, 우리가 제사를 몇 대를 지냅니까? 제사.
그렇죠. 사 대 공사예요. 나 빼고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고조할아버지. 오 대, 육 대도 지내면 되는데 왜 사 대만 지냅니까? 오 대, 육 대 아니면 칠 대, 팔 대 지내는지 왜 사 대만 지낼까? 하면은 예?
시향으로, 시향으로 넘어가니까. 시향으로 넘어가니까.
예. <clears throat> 뭐냐면은 옛날에는 선생님, 옛날에는 장가를 한 십오 세에 장가를 가가지고 애 놓는 사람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아생전에 사 대 할아버지까지만 얼굴을 맞대고 볼 수가 있어.
음.
오 대 할아버지는 죽었다 깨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있을 동안에 할아버지를 받는 사람만큼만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 대 공사만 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기에 있는 위패는 어떤 나무로 만들까? 나무. 예, 향나무.
밤나무.
또, 아, 예, 정답입니다. <laughs> 밤나무입니다. 이거 맞춘 사람 거의 없어요.
나는 만들었거든.
<laughs> 예, 이 모든 나무는 있잖아요. 뭐 사과나무, 밤나무, 이거 모든 나무들 있잖아요. 열매가 썩으면은 싹이 나고 안 나고? 안 나와. 근데 유일하게 밤나무의 밤은 썩, 썩어도 싹이 나와. 그래서 그 문중 성취들은 어떤 난관이 있더라도 중간에 대가 끊어지지 않고 영원토록 이어가고 가까이에 석조들을 많이 하나 그런 의미야, 의미가 밤나무에 있어요. 그리고 저 위패가 없어지면 새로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만들어요. 음. 여러분 군대 가보신 분은 아십니다. 만약에 군대에서 사단기가 빼앗겼다, 이북한테. 그러면 사단기 못 만들어. 죽을 때까지 쳐들어가서 가져오거나 계속 놔둬야 돼. 사단기가 없습니다. 위패도 마찬가지야. 위패를 분실했다. 그냥 빈 공간에 그대로 놔둬야 돼. 찾거나. 그게 뭐냐면 하나의 어떤 그, 어떤 그런, 어떤 그런 정신을 심어줘. 예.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사당 주위에 보시면은, 이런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어요. 그죠? 오주. 그리고 까마귀 오자, 검은 대나무. 보면 많고 많은 나무가 참 아름다운 나무가 많지만은, 유독 사당 주위에만 이게 많이 심겨져 있어요. 뭐냐면은, 옛날에 그 우리의 우리 우리나라의 어떤 그 양반 문화 있잖아요. 뭐 교실도 무너져도 괜찮고 뭐 기숙사도 무너져도 괜찮은데 이 할아버지가 모셔준 그 저 저 그 저 사당은 무너지면 집안이 망한 줄 알았어. 절대 무너지면 안 돼요. 근데 이거를 심어 놓으면 있잖아요. 이 대나무 뿌리가 이 중간에 뿌리가 땅속 깊이 제일 많이 박힌대. 이 대나무가. 그리고 잔뿌리가 제일 많대. 그래가지고 이 땅을 잡아두는 능력이 최고랍니다. 그래서 아무리 칠, 팔월 달에 폭우가 와고 막 비가 막 쏟아져도 이것만 심어놓으면은 이 땅을 잡아주는 능력이 탁월하기, 탁월하기 때문에 이 사당이 무너지지가 않아. 그래서 사당 주위에는 전부 이것을 갖다가 다 심어놨어. 자, 여기 보면 굵기가 비슷비슷하죠? 전쟁이 터졌어. 적을 즉각 잘라가지고 화살대로 만들어. 화살대로. 그래가지고 밖으로 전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항상 근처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 합니다. 그리고 이 대나무는 또 뭐냐면은 선비의 고든 기개와 절개를 나타냅니다. 이 대나무는 속이 비잖아요. 속이 비었지만은 쉽게 꺾어지, 꺾이지가 않아. 바람이 이쪽으로 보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보면 이쪽으로 가고, 부드러움, 여유, 중용. 그러니까 선비와 양반의 가장 합당한 정신이 바로 이게 이 대나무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릉에 들어가면 강릉 오죽헌 또 마찬가지고 모든 사당 주위에는 전부 다 이게 심어져 있다. 또 여러분들이 그 어느 서원이라든지 고택에 가면은 그 백일홍이 많이 심겨져 있죠.
백일홍.
배롱나무.
네,
그거는 뭐냐면은 배롱나무의 뜻은 뭐냐면은 이 백일홍은 속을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어. 껍질이 다 벗어졌어. 껍질이 다 벗어가지고 속이 훤하게 보여. 선비와 양반 겉과 속이 틀리면 안 돼. 그러니까 언행일치를 해야 돼. 요즘 저부터도 <laughs> 그렇지만은 말의 행동이 틀린 사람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항상 죽을 때까지 선비와 양반은 공부를, 공부를 하면 할수록 겉과 속이 똑같아야 돼. 그래서 이 백일홍을 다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이 백일홍은 허물을 벗는다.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공부하기 전에 그런 탐욕과 나쁜 것을 갖다가 매일매일 허물을 벗듯이 벗어 던져라 하는 그런 의미가 백일홍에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전부 다 서원이라든지 고택 때 보면 거의 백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어, 백일홍이 심겨져 있다. 그리고 또 이 백일홍이 산 옆에 가면 또 묘소 옆에 가면 많아요. 그 꽃말이 뭐냐면 그리워하다야. 먼저 그 돌아가신 선배를 그리워, 조상들을 그리워하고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을 그리워하고, 그리고 또 뭐냐면은 이 서원 안에 보면은 주로 또 은행나무하고 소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어. 뭐냐면 소나무는 변하지가 않아. 뭐 봄에 꽃이 피고 가을에 낙엽이 지는 게 아니고 초지일관에 절기를 지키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초지일관하게 나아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은 굴곡이 있지 말고 소나무처럼 봄부터 일월 달부터 십이월까지 초지일관하게 공부를 열심히 하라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나무가 일명 학자수라고도 해요. 그리고 또 서원에 가면 또 은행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어요. 여러분 은행나무에 그 은행 잎이 벌레가 먹은 거 봤나요? 한 개도 없어.
강한 황, 항산화 작용이라든지 항바이러스 물질이 은행나무 잎속에 제일 많답니다. 그래서 옛날에 중국의 공자님이 학생들을 어, 가르칠 때 이 강학공간이 없을 때는 전부 다 은행나무 밑에서 공부를 시켰대요.
장기, 장기가
왜냐하면은, 예, 왜냐하면은 은행나무 밑에는 그 어떤 그, 어, 화학물질, 어, 화학물질 때문에 밑에 벌레가 없어. 그러니까 공부에 집중할 수가 있나요, 없나요? <laughs> 그렇죠. 이 공자가 그런 것까지 아셨어요. 그래가지고 공부할 때마다 은행나무 밑에서 공자가 학생들을 가르쳤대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걸 도입해가지고 어제 그 서원에 앞에 가면 전부 다 다른 많은 은행나무에 많, 은행나무 굉장히 많죠.
네.
그런 의미가 그 담겨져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